네, 왔습니다. 왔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경주. 경주 여기가 어디 황성동인데 경주는 아직까지 발굴하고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이거 발굴 현장을 한번 보십시오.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이거 아직까지 발굴하고 있습니다. 발굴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엄청나죠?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아직까지 왕관이 나올지 금관이 나올지 아직 모릅니다. 여기는 황성공원, 황성공원입니다. 엄청나죠? 이 발굴 현장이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지금 금관이 나올지 뭐 백자가 나올지 뭐 금괴가 나올지 우리나라의 국보가 나올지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지금 참 숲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오래된 고목과 상쾌하죠. 상쾌하죠. 자, 보세요, 보세요. 잔디. 아따, 시원하죠? 황성공원, 경주 황성공원, 황성공원입니다. 자, 새소리 멋지죠, 멋지죠. 자, 숲이 참 엄청납니다. 아직까지. 상쾌합니다. 자, 꽃을 보세요. 꽃들. 꽃이구나, 꽃이구나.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어린이들 그래서 놀이 기구를 많이 만들어 놨네요.
저서 꾀꾀꾀꾀꾀꾀꾀꾀. 와, 이거 어른들 올라가면 혼나겠죠? 손들 노는 데인데. 아, 이거 뭐 펀치 또 올라와있네. 힘들어 올라와있네, 이거. 와, 뭐야, 힘들어. 자, 오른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됐지요. 이거 뭐 솔방하고 짤짤했나? 아, 이모 앉아서. 자, 멋지네, 멋져요. 보세요. 아직 공원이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이런. 자, 엄청난 평수인데 그래도 잘 갖고 져 있네요. 엄청납니다. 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여기 아침 되면 달리기도 하고 에어로빅도 하고 열심히 운동하시는 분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숲이 좋다 보니까 이 도심 속에 있는 숲이니까 사람들 많이 오지요. 이게 엄청납니다. 도심 한복판에 이렇게 숲이 울창하니 참 좋네요. 아, 여기 누구 올 때도 있고, 올 때도 있고, 여기 뭐 호림정이라네. 경주. 아, 새로운 활기찬 경주 호림정이라 있습니다. 새로운 전년. 아, 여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직 요 숲은 많습니다. 저쪽으로 뭐 엄청나게 부지가 큽니다, 여기는. 자, 여기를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자, 오, 계단이 많군요. 자, 한번 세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아홉, 서른, 42, 47, 46, 47, 41, 46, 40, 50, 50, 54, 54, 56, 54, 56, 55, 56, 55, 60, 61, 60, 64, 60, 64, 어디다, 60, 60, 65, 70, 70, 70, 넘어갑니다. 80, 80, 80, 80. 와따, 멋집니다, 이거. 아따, 마. 아. 됩니다. 운동을 안 하니까 다리가 후들후들, 후들후들. 아, 자, 정상에 거의 있습니다. 자, 왔습니다. 아. 아, 또 멋집니다. 야, 그 자리. 주무시는 분. 잘 자라, 우리의. 어이, 대라. 자, 이것으로 마지막을 하겠습니다. 대주겠습니다. 자, 따봉!